안녕하십니까? CUiTV 뉴스의 강나은입니다. 이번 뉴스 소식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구와 경산을 연결하는 대구 도시철도 1호선 하양역이 2024년 12월 개통됩니다. 대구 도시철도 1호선인 안심역에서 하양역으로 연장되는 노선이며 대구가톨릭대, 경일대, 호산대학교뿐만 아니라 인근 세 곳의 군부대와 산업단지 근무자들의 이용으로 많은 인파가 몰리는 곳입니다. 이에 대구시에서는 하양역 1호선 개통의 필요성을 인식하여 2019년 기공식을 가지며 연장 개통을 추진하였습니다. 기공식 발표에 따르면 열차는 하양역에서 안심역까지 10분, 대구 도심까지 40분가량 소요될 예정입니다. 또 최영조 경산시장은 이 사업이 추진될 수 있도록 지원해준 많은 관계자와 지역 주민들께 감사를 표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경산 하양에 위치한 대부잠수교의 안전이 우려되고 있습니다. 1998년 가설된 대부잠수교는 대조리와 부호리를 잇는 지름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2019년 기준 하루 평균 교통량은 5,329대로 교통량이 많은 편이지만 안전난간이 없으며 사고 발생 시 사용해야 할 구호 물품이 들어있는 인명구조 장비 보관함의 관리 또한 소홀하여 다리를 건너는 차량들과 시민들의 안전이 우려됩니다. 최근 잠수교 위에 다시 교량을 가설하여 2층 교량으로 활용하는 방법이 생겨나 이를 서울 한강대교와 양화대교, 마포대교 등에 적용하여 차량 교통편이 원활해졌다는 사례가 있습니다. 발빠른 대처를 통해 시민들이 보다 안전하게 통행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편안한 저녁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